네, 오늘은 PD 선생님의 <laughs> 스케일링을 한번 해서 스케일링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자 합니다. 스케일링 언제 받아보셨나요?
철
치료할 때 언제쯤인 것 같아요?
18년도 12월에 깨졌거든요.
19년도 초 뭐 이때 치료가 끝나셨겠네요.
네.
그러면 3년. <laughs> 네, 그렇게 보이는 부분이 좀 있어요. 사랑니나 이제 맨 끝에 어금니 주변으로 치석이 좀 엑스레이 상에서도 보이고 있어요. 여기 뾰족한 거 보이세요? 뾰족, 뾰족? 여기도 있죠? 여기도 있네요. 앞니 보철 사이에도. 여기도 좀 보이는 것 같고. 공통점이 뭘까요?
크다? 아프다?
<laughs> 구석에 있는 것들이 그만큼 음식물이나 치태가 잘 안 닦여 나가면서 치석 형성이 좀 빠르게 일어나고 있고, 그 다음에 보철물 한 거, 앞니 한 거 주변에 사이가 이 치석이 생겨 있잖아요. 이게 접촉면이 뭔가 음식물이 잘 빠져나오지 못하는 형태가 되면은 음식물이 잘 껴서 조금 신경 써줘야 돼요. 여기를 치실을 좀 해준다든가 하면서 좀 따로 관리하려는 생각이. 그러면은 스케일링을 하면서 한번 보죠. 아까 앞니 보철물 사이에 치석이 잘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가 왜 잘 생기는지 한번 치실을 한번 해볼게요. 나쁘진 않은데 밑으로 공간이 조금 넓어서 치실만 잘 해주시면은 잘 관리될 것 같습니다. 치주낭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건데, 치주낭은 여기 잇몸하고 치아가 만나는 부분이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런데 실제로는 여기 안에 이 주머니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거는 probe라고 하는 기구인데 1mm마다 이렇게 눈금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. 대략 15mm 가까이 측정할 수 있게. 치주낭이 염증이 없는 정상 잇몸에서는 한 1mm 미만, 한 1mm, 1, 2mm 정도 들어가죠. 이렇게 정상적인 주머니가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.
그 잇몸은 아직 건강하다는 뜻인가요?
약간 부어있긴 한데 치주낭이 깊게 형성되어 있거나 그렇진 않으세요. 어금니를 한번 볼게요. 사랑니 주변에 아까 염증이 좀 생겼다고 했는데 5mm 들어갔어요. 아무 저항 없이 그냥 쑥 들어가는 거예요. 염증이 자꾸 생기면은 이 치주낭이 자꾸 깊어지고, 여기는 괜찮아요 상대적으로. 여기는 1mm 밖에 안 들어가는데 잇몸 위에 눈으로 볼 수 있는 치석들을 scaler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. 치주낭 안에 있는 것들도 잘 탐지해서 제거해줘야 되기 때문에 잇몸 속으로 조금씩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 뭐가 나오죠?
염증이 있었던 곳에서는 마찰만 일어났는데도 이제 이렇게 피가 조금 나오게 <laughs> 되는데요. 그래서 이제 스케일링 하는 동작을 보시면은 제가 치주낭을 이렇게 들락날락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끝에가 잇몸 속으로 어느 정도 있는 곳을 쭉 파고들죠.
네.
네, 살짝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제가 상처를 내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, 제가 여기다가 딱 지금 접촉됐죠. 여기가 끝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제가 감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제가 치주낭을 잘못 이거보다 더 깊게 찔러버릴 수도 있잖아요. 상처를 낼 수 있는 거예요, 실제로.
결국엔 치석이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잇몸에 피도 나고.
치석 주변으로 염증이 있으니까 혈관이 막 확장되어 있으니까 그게 툭 떨어져 나갈 때 혈관이 쉽게 파열되면서 피가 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약간 휘어 있잖아요. 그런데 이런 사이를 이렇게 미끄럽게 타고 들어가거나 거울로 이렇게 비춰서 반사를 시켜서 보든가 이 옆면으로서 해줘야 되거든요. 이 치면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행해야지 아프지 않아요. 상처를 안 내고. 해볼게요. 안쪽도 거울에만 의존하면서 정확하게 보면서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고 이렇게 정확하게 타고 가면, 여긴 많이 부었네요. 자, 일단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대충 하기 뭐해서 <laughs> 다 해드렸어요. 스케일링 쭉 해보니까 역시나 엑스레이에서 보였던 부분들이 염증도 좀 많이 보였고, 사랑니 제외하면은 보철물 사이, 그 다음에 오른쪽 치아, 앞니 중에 제일 많이 한 데 있잖아요. 그 치아가 보면 혼자 살짝 옆 치아랑 엇갈려 있거든요. 음식물이 잘 안 닦이는 곳이니까 치석이 잘 생겨요. 거기를 항상 더 닦으려고 하면은 웬만한 곳은 이제 관리가 잘 될 텐데, 스케일링을 오랜만에 해서 좀 부은 곳도 많이 보였고,
그러니까 이런 부정교합이 있는 부분은 치실이나 이런 걸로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?
그 위치에 맞게 하면 되는데 지금은 주로 치실, 여기가 사각지대거든요. 왼쪽 치아는 이렇게 돼 있고 오른쪽 치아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칫솔을 세워서 닦거나 그러지 않으면은 이 표면이 안 닦여 나가요. 세워서 여기를 닦는다는 느낌을 따로 내주시는 게 좋습니다.
3년 동안 안 받다가 이렇게 받았을 때 뭔가 더 안 좋은 점이나.
일단은 염증이 어느 정도 진행되어 있어서 뼈가 녹는 부분이 생겼을 거고요, 그동안. 이거는 정기적으로 받았으면 안 생겼을 수 있는 거죠. 그 부분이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, 치석이 좀 많이 경화돼요.
기간이 좀 길어질수록 좀 단단해지거든요. 스케일링 오랜만에 하면 할수록 좀 따끔따끔하고 그런 게 있어요. 네, 그거를 강하게 떨어뜨려야 되니까 불편감도 좀 커지고 출혈도 좀 많이 생기는 편이고, 지금 같은 경우는 결론을 좀 내리면 왼쪽 아래 같은 경우는 스케일링만으로 치료가 안 돼요. 만약에 잇몸을 완전히 치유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잇몸 치료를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데, 사랑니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치료가 선행되긴 해야겠지만 동시에 사랑니 발치도 진행이 되어야지 염증이 좀 없어질 겁니다. 그 다음에는 아까 보철물 주변하고 오른쪽 위에 이 부분을 닦으시는데 조금 더 집중해야 된다는 거, 제 소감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제가 스케일링을 직접 해드리면서 치주낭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고, 치석이 염증을 어떻게 유발하는지, 그리고 스케일링의 피는 왜 나는지까지 알아봤습니다. 저희가 권장드리는 스케일링 주기는 6개월에 한 번이지만 잇몸 상태에 따라서는 2, 3개월이나 자기에 맞는 주기에 따라서 관리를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잇몸 관리에 대해서는 주치의와 상의하시고 자기 잇몸 상태에 맞는 주기를 결정하셔서 적절한 처치를 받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스케일링에 관해서 또 궁금하셨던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